지금 뭐 하고 있었어?
저요, 이거 유튜브 틀어놓고 공부하고 있었어요.
유튜브 공부하고 있었어? 오, 뭐야. 뭐 이것까지 거의 3 모니터네.
<laughs> 옆집형 왜 안 오셨어요?
옆집형? 내가 나오지 말라 그랬어. 일부러 나 혼자 나왔어.
아, 진짜요?
아, 우리 둘이 어디 좀 나가려고.
아, 어디 갈게요?
나가보면 알아? 지 카메라 근데 잡을 수 있어?
네, 제가 잡을게요. 그거 조그마니까 제가 잡을게요. 나갈 거예요?
아, 나갈 거야.
네.
아니, 지 출근해서 컴퓨터까지 다 켜놓은 거야?
아, 네. 네, 컴퓨터 켜놨는데 옆집형 자리 엄청 깨끗하지 않아요?
청소까지 했어?
네, 사장님 자리 제가 청소했죠.
이거 한번 잡아봐.
네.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제 거기서 이렇게 날 찍는 거지. 이렇게 찍을 수 있어?
네.
어렵지 않지?
네.
이제 위에가 끄는 거야. 아, 진짜 여름이다. 아니, 어디 가냐면 옆집형 차를 나랑 같이 타잖아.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촬영용으로도 차를 타지만 내 개인 용도로도 많이 쓰거든.
네. 아, 네.
그래서 옆집 형이 오늘 집에 있고 나 혼자 나와가지고 내가 이 차를 아무래도 공짜로 타고 하니까 기름도 좀 넣어주고 세차도 좀 해주고 차에 선물도 좀 넣고 하려고.
네. 오, 좋은데요?
어때? 괜찮은 생각이지?
좋아요. 네. 오.
그리고 옆집 형한테 가자.
아, 좋아요. 감동하겠는데요, 엄청?
<laughs> 옆집 형이 내 보험을 들어줬는데
아닌가? 아, 보험비가 비싼가?
좀 비싸지. 근데 사실 그 음주하면 대리운전 불러야 되잖아.
네네.
대리값 뽑았어 이미. <laughs> 아, 옆집 형이 술 좋아하니까 나는 술을 안 먹고 이미 뽑았는데 그래도 내가 개인 용도로도 많이 쓰니까.
<laughs> 대리 엄청 쓰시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잘했네요.
<laughs> 가자.
갑시다! 세차하고.
기름이 요즘 엄청 비싸거든. 다행히도 기름이 지금 우리가 갈 수 있는 거리가 한 70km밖에 안 돼.
네.
근데 이 차가 이제 또 기름을 많이 먹어요. 또 많이 넣어줘야 돼.
<laughs> 8시에 일어나셨는데 왜 늦게 오셨어요?
8시 일어나는데 내 하루 일과가 좀 궁금한 거야?
11시. 네.
계속 영상에서 내가 바쁜 척을 많이 하거든. 근데 실제로도 조금 바빠.
네, 바쁘시.
아침에 일어나면은 우리가 영상이 오후 5시에 올라가잖아.
네.
올라갈 영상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서 영상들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썸네일, 제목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뭐 찍을지 항상 컨텐츠 생각, 이거를 주말에도 하지. 왜냐면 우리가 하루에 한 개씩 매일 올라가니까 이제는 지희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촬영이 편하지. 그 다음에 뭐 게스트가 필요해. 그 게스트랑 시간 맞추기, 그런 것도 되게 한국 오니까 베트남에 있을 때보다 힘들더라고. 왜냐면 베트남에선 다 모여 있었어 우리가. 근데 이제는 옆집형 유튜브에 나왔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금 한국에서 다 일을 하고 있고 각자 시간 맞추기, 서울에서 뭐 판교에도 1시간 이렇게 차 막히고 이러면 그래갖고 되게 힘들어. 은근히 일이 많지.
어제 저녁엔 당구장. <laughs> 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그거 얘기한다고? <laughs> 내 유일한 취미라서.
어제 데이트 하신다 그랬는데.
어?
당구장.
데이트 하고 싶었는데 당구장 갔어.
네.
아, 기름 넣어야지.
만빵으로 넣으실 거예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만빵 나야 되잖아.
<laughs>
가장 비싼 게 10만 원이네?
가득이 있는데?
가득?
아.
와, 15만 원이야. <laughs> 와,
<laughs> 오.
마음 아픈데? 이 정도는 해야지 하면서 아깝네? <laughs> 이거 넣고 내 돈으로 세차까지 맡기려고.
아, 진짜요?
아, 12만 5천 원 들어갔네. 옆집형 밥값 들어가네. 옆집형 밥값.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손세차 맡기려고요.
손세차 맡기시나요?
네, 지금 오래 기다려요?
잠시만요.
네.
지금 저희 대기 시간이 대략 55분 정도 있으세요.
세차 맡길게요.
네. 저희 카페 뒤에 주차장 있거든요.
네. 네.
그쪽 뒤로 이동 주차 부탁드릴게요.
네.
대기 시간 50분 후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가로 1시간 정도 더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선배님 얼굴만 봐요, 그럼?
내가?
네.
나 얼굴만 보지 않아. 사람 성격도 보고 매력도 보고 그래야만 나랑 티키타카. 그거 되게 중요한 거 알지?
그쵸.
지금 근데 이렇게 되게 막 비웃으면서 내 얘기 들어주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얼굴도 보고 그럼 매력도 보고 성격도 보겠네요, 이제.
내가 그렇게 얼빠가 아니야.
<laughs>
왜, 릴리 때문에?
네, 릴리 좋아하시잖아요.
릴리 이쁘지? 응. 네.
커피 2잔까지 해서 74,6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지금 65,000원이요.
세차비가 얼마예요? 오.
네, 카드 빼주셔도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완료되면 방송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깨끗해. 완전 깨끗해졌는데?
와, 진짜 반짝반짝한데요?
아, 2시간 기다렸어.
아, 진짜. 빨리 가요.
빨리 옆집형한테 가자. 옆집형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 우리.
그니까 너무 기다리셔가지고 빨리 갈게요. 선물 안 사요?
아, 선물! 아니, 아까 안 그래도 세차 맡기고 나서 봤는데 나는 원래 이런 방향제 좀 생각했었거든? 이거 똑같은 거 말고 아무것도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나중에 뭐 차 안에 좀 좋은 향기 나는 거 이런 거 좀 몇 개 사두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게 좀 자기 돈으로 사기 아깝잖아.
맞아.
선물 받는 게 진짜 제일 좋잖아.
맞아요. 처음 전화해보는데? 옆집형! 네, 오세요. 네. 제 번호 저장하셨네.
아, 진짜 처음 전화한 거야?
저 진짜 처음 전화한 거예요.
아, 하긴 전화할 일이 없었겠구나.
받을 때 지희라고 해주셨어요.
아, 오, 저장하셨네.
저장하셨네. 다행이다.
왔어요.
어,
촬영하러 갈까요?
오셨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왜 여기까지 오늘은?
아니, 아침에 형 좀 늦게 일어나시는 것 같아서 먼저 나갔다 왔어요.
아니 그렇게 늦게 일어나진 않았는데 핸드폰을 안 보고 있었어. 야, 어디로 가?
일단 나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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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짜잔.
뭘 짜잔이야?
<laughs>
아니 뭘 짜잔할 게 있어야 짜잔이지.
아니, 차 달라지지 않았어요?
사고 났어?
아니, 차 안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져?
냄새도 다르고.
기름도 가득 찼고
기름 가득 찼네.
차 깨끗해졌고.
아, 세차했어?
아, 제가 형 차를 그동안 타고 다녔잖아요.
어.
제 개인 용도로도 많이 쓰고, 그래서 아침에 형이 좀 늦잠 자는 것 같아서 나가서 기름도 꽉 채우고 세차도 하고, 원래 선물까지 딱 주려고 했는데.
응. 어. 선물을 뒀어야지.
아, 그래요?
어.
아니, 방향제가 형이 있는 거랑 똑같은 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 백화점 갔다 오기엔 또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래. 아니, 차 깨끗하면 됐지 뭐.
싹 해왔어요.
잘했다.
최근에 제가 휠도 좀 긁어먹은 게 있어가지고. <laughs>
면허 따고 처음이라며.
네, 10년 동안 아예 차 범퍼도 긁은 적 없는데
어. 아니, 적잖게 놀래더라고. 난 괜찮다 그랬는데, 왜냐면 휠은 운전하다 보면 긁을 수 있거든. 근데 계속 안에서 찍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어디 안 나가니까요.
우리 다시 내려?
<laughs> 형 위해서 좀 하고 왔어요.
아, 끝이야? 아, 아니, 좋네. 깨끗해. 시동 괜히 켰네.
<laughs> 가득을 눌렀다고요, 가득.
아무튼
가득을 눌렀다고?
네.
가득 한번 누를만 하긴 때는 되긴 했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한 번쯤 세차하고 싶었어.
너무 늦게 왔죠?
아, 밖에 한번 봐야 되겠다. 밖에 나. 찬영이가 얼마 전에 나하고 같이 내렸는데 조금 긁었어, 조금. 여기서부터 한 여기? 아이, 얼마 안 돼. 뭐. 됐어, 아유, 됐어.
이건 제가 영상 있을 때 약속할게요. 휠복원까지.
그럼 이왕 하는데 저쪽 곳까지 같이 해주면 안 돼? 뭐 먹으러 가자. 갑자기 생각난 건데, 지희가 포트폴리오에 우리 둘이 있는 요 샷에 본인 사진을 잘라서 넣었다 그랬잖아.
네. 네.
진짜로 있으니까 어때, 지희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우리 생각은 안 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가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좋네.
차가 무겁지 않아요? 기름 빵빵해서?
아니, 내가 아까 딱 타고 나오는데, 아니, 고급유 넣었어?
<laughs>
아니, 저거 엄청 잘 나가던데?
아, 그래요?
고급유 넣은 거 아니야?
<laughs>
디젤이야? <laughs>